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예수사랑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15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지요. 매 7년 끝에는 면제하라. 면제 규례는 이러하니라. 그의 이웃에게 꾸어준 모든 채주는 그것을 면제하고 그의 이웃에게나 그 형제에게 독촉하지 말지니 이는 여호와를 위하여 면제를 선포하였음이라. 이방인에게는 네가 독촉하려니와 네 형제에게 꾸어준 것은 네 손에서 면제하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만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내리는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서 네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대로 네게 복을 주시리니 네가 여러 나라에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하겠고 네가 여러 나라를 통치할지라도 너는 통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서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꾸어주라. 삼가 너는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 곧 이르기를 일곱째 해 면제년이 가까이 왔다 하고 네 궁핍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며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그것이 네게 죄가 되리라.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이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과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최상위 법과도 같은 이 10계명을 기반으로 각 계명의 의미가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그 계명이 구체적인 삶 속에서는 어떤 의미를 살려 적용되어야 하는지를 규례와 법도라는 이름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10계명 중에 제4계명, 즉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라는 이 계명의 확장판이라고 할 수 있죠. 안식일에 <clears throat> 하나님을 향하여 제사하고 <clears throat> 하루 동안 일을 하지 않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그 땅과 백성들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왕으로 삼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의 방식으로 안식하는 여러 종류의 생활 방식이 적용되어 있는 것이죠. 이 안식일 원리는 하나님이 주인이 되어 다스리시는 약속의 땅에서 안식과 구제를 받는 정기적인 기간을 보장하는 것으로 적용된 것이죠. 이러한 삶의 방식 속에서 모든 사람들이 일시적으로는 가난해질 수 있지만 회생 불가능한 절망의 늪으로 빠지지 않도록 했고, 적어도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땅과 재산에 대하여 소망을 갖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본권이 보장되었던 것입니다.
고대 근동에서는 새로운 왕이 즉위하면 가난한 백성들에게 관용을 베푸는 조치로 종종 부채 탕감을 선포하곤 했는데요. 일테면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께서 이 관행을 7년마다 정기적으로 행해지도록 안식년법으로 제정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년이 시작되면 모든 채권자들은 채무자들의 빚을 탕감해 주어야 했죠. 오늘 본문 1절에 매년 매 7년 끝에는 면제하라 라는 명령이 바로 이 안식년에 부채 탕감을 하라는 의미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는 근거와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7년 동안 열심히 일해서 재산을 모았는데 그 중에는 게으른 백성들의 땅을 저당 잡은 일도 있을 텐데 하나님께서는 그래도 그 기간은 7년이면 족하고 안식년이 돌아오면 다시 주인에게 돌려주라 합니다. 그것도 아무 조건 없이 독촉도 하지 말고 그리하라는 것이죠. 언뜻 들으면 상당히 불공평한 처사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바로 그것이 가장 공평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사는 방식이라는 겁니다. 그 땅의 모든 소산이 자신의 것이 아니라 그 주인이 바로 왕이신 하나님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죠. 4절에 보면 너는 여호와의 말만 듣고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안식년의 때가 찾아오면 수많은 다른 소리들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미리 경고하는 것이죠. 친구라고 하는 이방인들이 와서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당신은 왜 이렇게도 어리석게 그런 말도 안 되는 법을 지키면서 당신의 소중한 재산을 탕진해 버린단 말이요. 이렇게 해서 이 땅에서 재산을 지키고 증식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이런 경쟁사회에서 그것은 말도 안 되는 생활 방식입니다. 운이 없는 날 당신은 언제 어떻게 망하게 될지 모릅니다. 이렇게 속삭이는 세상의 소리들이 있을 것이라는 것이죠. 또는 자신의 내면에서 이런 소리도 들려올 것입니다. 이 모든 재산과 땅은 내가 부지런히 노력하고 일해서 획득한 정당한 내 소유인데 이것을 왜 다른 사람들에게 다시 돌려주어야 하지? 그것은 정당하지 않아. 하나님은 정당하지 않은 내 권리를 침해하시는 거야. 이런 안팎의 소리가 들리더라도 조심해서 너는 여호와의 말만 들으라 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9절에 보면 삼가 너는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 곧 이르기를 일곱째 해 면제년이 가까이 왔다 하고 네 궁핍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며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그것이 네게 죄가 되리라. 면제년이 가까이 왔다고 해서 안식년 되기 전에 채부자들을 독촉해서 빨리 돈을 갚으라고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안식년이 되기 전까지 어떻게 해서든 그 빚을 다 받아내려고 독촉하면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것은 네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은 것이다. 그 악한 눈으로 채무자를 바라보고 그를 괴롭히지 말아라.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죄가 되리라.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에게 강력하게 명합니다. 이 안식법은 철저하게 그 소산을 거두는 것에서부터 그 소유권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나누며 살까 하는 것까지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회법 안에서 실행하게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주권을 구체적인 삶 속에서 적용하며 살도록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로 인해 복을 얻고 소산을 더 부어주시고 은혜 가운데 궁핍하지 않도록 살게 해주시는 일은 전적으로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는 방식이었고 하나님께서 명하신 제4계명 안식일을 지키며 살라는 의미였습니다. 지금 전 세계 70억이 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절반 이상의 사람들은 아직도 하루 세 끼를 간단하게라도 다 먹고 살 수 없는 식량 부족 상태에 있습니다. 심지어 하루 일부를 가지고 살아야 하는 상태에 있는 사람들이 3분의 1 이상이죠. 먹을 것은 물론이고 지금은 전쟁으로 인해 에너지 부족 현상도 일어나고요. 그로 인해 유럽 전역은 올겨울 촛불을 켜고 겨울을 나야 하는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기도 합니다. 이미 이 지구에서 생산되는 모든 식량은 적절히 나눠지기만 한다면 온 지구 사람들이 넉넉히 다 먹고도 남을 양이라고 하죠. 하지만 하루에도 버려지는 음식 쓰레기와 재료들은 산을 이루고 다른 한쪽에서는 배고픔에 죽어가는 사람들이 신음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번 돈으로 내 것으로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쓰고 살겠다는데 무슨 상관이냐, 이것이 공평한 삶의 방식 아니냐 하면서 당당하게 고개를 들고 미안한 기색도 없이 사는 사람들이 세상에 넘쳐납니다. 한 끼 식사에도 수백 수천 명의 식사비를 탕진해버리는 일들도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빚을 갚지 않는다고 그 죄값을 다 치르도록 감옥에 가도 나오지 못하게 하는 일들, 이거 오히려 공평한 법으로 통용되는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처음 명하신 법과 얼마나 멀리 나와 살고 있는지가 보이죠. 그리고 그 고통은 고스란히 온 세상이 다 함께 받고 있는 것입니다. 한 대에 수천억 원씩 하는 전투기와 탱크, 장갑차, 미사일 등을 개발하고 전쟁을 연습하느라 낭비되고 있는 돈은 또 얼마입니까? 전 세계 크리스천들이 4분의 1 정도라고 보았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이 안식법을 우리 삶에서 구체적으로 적용하며 산다면 이 세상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단순히 안식일은 일주일에 한 번 주일 예배 드리는 것으로 완성되었다고 왜곡해버리면서 지내다 버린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왕되심에 대한 그 구체적인 고백을 회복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빚을 면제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궁핍한 자들과 나그네들을 선대하고 나누어주고 독촉하는 대신에 다시 살 길을 마련해주는 기관들이 넘쳐나기 시작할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이 땅은 하나님의 안식법 대신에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다가 온 세상이 고통하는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에게 주신 작은 세상, 그 스몰 월드에서 이 안식법을 지키며 산다는 것이 어떤 의미일지 생각해보고 그것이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에서부터 실행되고 회복되는 일이 있기를 바랍니다. 가장 강력하고도 풍성한 이 안식년과 희년의 선포는 곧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죄사함의 일이죠. 이 놀라운 은혜의 선물 위에서 우리는 당당하고도 넉넉한 마음으로 그 안식년을 우리의 삶에서 살아내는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그 놀라운 소망 가운데 주님의 은혜를 따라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저희 삶에서 왕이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안식을 실천하게 하시고 세상의 소리와 내면의 똑똑한 소리가 아닌 주님이 명하신 진리의 소리를 따라 믿는 자로 오늘도 살게 하옵소서. 그 안에서 주께서 보장해 주시는 참된 복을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예수 사랑으로 화이팅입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지요.